영어 강사의 한국사 역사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한동안 잊혀졌던 인물인데 우리나라 제1 여당 대표이자 다수당 대표인 이재명 대표가 근래 언급함으로써 다시 소환된 인물, 우리의 김일성, 김정일 주석이라고 했던가요? <laughs> 김일성은 북한에서 주석이라고 하는데 김정일은 공식적으로는 주석이라는 명칭을 대내외적으로 사용을 하지는 않고 있죠. <laughs> 우리의 김일성, 김정일 주석의 노력이 어떻다고요? 자, 그래서 김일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 보고자 합니다. 김일성은 1945년 8월 15일 해방될 당시에 나이가 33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1912년생이라는 이야기겠죠. 1912년생이고요. 북한 정권에서는 항일운동, 독립운동의 시작을 김일성에서 시작해서 김일성에서 끝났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김일성에서 끝났다. 그 대표적인 주장을 하는 사람이 세계적인 여류 작가 독일의 루이제 린저가 대표격인 인물이겠네요. 김일성과 그의 빨치산 동지들이 일본 제국주의자들을 한반도에서 몰아냈다 했으니까 독립운동이 <laughs> 김일성으로 끝나고 김일성으로 완성된 게 북한 입장에서는 그런 주장인데요. 그러면은 항일운동의 시작은 어떻게 되느냐? 1912년 생이니까요, 김일성이. 자, 북한에서 주장하는 항일운동, 독립운동의 시작은 김일성의 타도 제국주의 운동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표기를 할 때는 타도 할 때 타의 초성 티엇을 따고 도의 초성 디귿을 따서 티엇 디귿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타도 제국주의 운동요. 1925년에 있었다고 그러는데요. 1925년이니까 1912년생인 김일성이 13살 때 전개했던 그 항일운동이 타도 제국주의 운동이라는 거고요. 북한 정권에서는 1925년 김일성의 타도 제국주의 운동 이전에 독립운동사, 항일운동사는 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사회주의 계열 내에서 민족주의는 말할 것도 없고 사회주의 계열 내에서 계파 분쟁은 있을지언정 그것은 항일 투쟁이나 독립투쟁으로는 인정을 못하겠다 하는 게 북한 정권의 공식적인 입장이죠. 물론 그 인정을 못하겠다 하는 것 속에 대표적인 것은 우리가 자랑스럽게 여기는 1920년에 있었던 우리 독립군의 최대 전과라고 하는 청산리 전투, 이런 것도 물론 북한 정권에서는 인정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1937년에 가면요, 우리나라에서도 그 대체적으로 좌파 계열뿐만이 아니고 대체적으로 우파 계열은까지 해서 우리나라 교과서에도, 국사 교과서에도 등장하는 것이 1937년에 있었던 김일성의 보천보 전투죠. 근데 보천보 전투는 김일성이 당시 중국군이 이제 국민당군이 있고 공산군이 있는데요. 그 적군 소속이겠죠. 부대 이름이 동북항일연군이라는 건데요. 동북항일연군 함께 압록강을 넘어서 보산보라는 곳을 습격을 한 그 사건인데요. 북한에서 가장 김일성의 항일투쟁으로 대표적인 항일투쟁으로 성역화하고 있는 그 사건이 보천보 사건입니다. 자, 그런데 보천보 사건은 국내에서 우파 계열은 물론이고요, 좌파 계열 자체도 보천보 전투를 통해서 일본군이 입은 타격은 미미하다, 대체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보천보 내에서는 일단 진주하고 있던 그 일본군은 없었고요. 거기에 파출소가 있었는데 파출소를 습격해서 한 그 파출소 대원과 민간인 아주 애기 이렇게 해서 한 두세 명 정도가 부상을 입은 그런 사건으로 지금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천보에서 파출소가 습격되었다는 그런 소식을 알고 인근 부대에서 일본군이 출동을 하는데요. 동북항일연군이 이제 퇴각을 하면서 벌어진 전투가 간삼봉이라는 전투입니다. 간삼봉 전투, 보천보 전투. 그래서 보천보 전투와 간삼봉 전투를 연속성상에서 하나의 사건으로 보기도 하고 두 개를 독립적으로 나눠서 보기도 하는데, 일본의 피해 규모를 보면은 보천보 전투 자체보다는 간삼봉 전투에서 일본군의 피해가 더 컸다라고는 하지만, 그러나 고증에 의하면 보천보 전투든 간삼봉 전투든 일본이 입은 피해 규모 자체는 크지 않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에서 좌파 계열의 역사학자들은 보천보 전투를 나름 이의를 부여하려는 것은 오랫동안 20년대 초반에 우리의 독립군이 활발하게 항일 무력 항쟁을 하다가 오랫동안 침체기에 있던 우리의 항일 투쟁이 보천보 사건을 통해서 맥을 이어나갔다. 뭐 그런데 이의를 둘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뭐 그게 그렇게 큰 의의를 부여할 만한 사건인가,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 1937년 보천보 전투로부터 불과 한 3, 4년 전에 있었던 전투가 우파 계열의 지청천 장군요. 나중에 광복군 총사령관이 되기도 하는데, 지청천 장군이 중국 호로군과 연합하여 대전자령 전투를 승리로 이끄는데요. 거기에 비하면은 김일성의 보천보 전투는 정말 미미한 사건이다 라고 그렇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물론 북한에서는 청산리 전투, 그 다음에 지청천 장군의 대전자령 전투 이런 걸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지 않겠죠, 당연히. 자, 그리고 국내에서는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이 없는데요. 일본 학자 이름이 와다 하루키라는 사람인데요. 전 대통령을 지냈던 김대중 대통령하고도 친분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와다 하루키 이런 일본 학자들은 북한 김일성이 당시에 조선 인민혁명군요. 인민혁명군, 조선혁명군은 양세봉 장군이 이끌던 부대고, 조선 혁명군과 이름이 비슷한 인민혁명군이라는 부대를 조직해서 항일투쟁을 했는데, 당시 김일성 휘하의 병력이 무려 5만 명에 이르렀다. 그런 주장을 일본 학자가 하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국내에서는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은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북한에서는 김일성이 독립군 인민혁명군을 이끌면서 지속적으로 항일투쟁을 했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 국내의 좌파 계열의 운동권이라든지 역사학자들에게 아주 큰 영향을 끼쳤던 브루스 커밍스 같은 경우는 김일성이 인민혁명군 5만 명을 통솔했다 뭐 이런 주장을 하지는 않고요. 브루스 커밍스는 당시에 상황이 한반도 내는 물론이고 만주에서도 대규모의 병력을 이끌고 일본과 현실적으로 전투를 벌리는 것이 가능치 않으니까요. 왜냐하면은 1932년쯤 되면 31년에 이제 만주 사변이 일어나고 이후에 일본이 괴뢰국인 만주국을 세워가지고 만주가 만주국의 지배하에 통치하에 들어가면서 만주국의 통치권이 공고히 되면서 사실상 만주에서의 독립군 활동은 여의치 않다라는 걸 브루스 커밍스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브루스 커밍스는 김일성이 인민혁명군 대규모 부대를 통솔했다고 그렇게 주장을 하지는 않고요. 소규모의 빨치산 부대를 이끌면서 게릴라 항일 투쟁을 지속적으로 전개를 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 브루스 커밍스는 김일성이 백두산을 중심으로 항일 빨치산 운동을 하다가 이후에 여의치 않아서 만주와 소련 국경지대까지 이동을 했지만 소련으로 월경은 하지 않고 해방을 맞이했다라는 그런 주장을 그의 브루스 커밍스의 한국 현대사에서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오랫동안 국내에서는 브루스 커밍스의 이 주장을 두고 갑론을박이 많이 있었는데 1990년 구소련이 붕괴하고 러시아에 의해서 소련을 개성한 러시아 정부가 기밀 해제된 소련 문서를 공개하면서 면서요, 1941년 2년경에 김일성이 소련으로 건너갔고 소련군에 편입되어서 해방 이후에 소련군 계급장, 대위 계급장을 달고 북한으로 들어왔다 하는 사실은 이미 러시아의 기밀 해제된 문서를 통해서도 다 확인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후에 1945년 8월 15일 해방 이후에 북한 정국과 그리고 김일성이 어떻게 정적들을 숙청해 나가면서 1인 독재 지배체제를 확립해 나가느냐 하는 것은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